변호사가 허위 소송을 제기하면 어떤 형사 책임이 있나요? 변호사가 허위 소송을 제기하면 허위 소송죄, 사문서위조죄, 사기죄 등 형사 책임이 적용될 수 있으며 특히 허위 주장으로 상대방에게 손해를 입혔다면 민사상 손해배상 책임까지 병행될 수 있습니다. 사건 대응에서는 소송 경위, 제출 문서 내용, 의뢰인 지시 여부, 고의성 입증 자료 등을 철저히 검토하고 수사 초기 단계에서 변호사와 협력하여 수사 대응 전략을 세우며 증거 확보와 진술 조율을 체계적으로 준비해야 향후 형사처벌과 민사 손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허위 소송 발견 시 즉각적인 철회 및 정정 조치가 법적 리스크를 낮추는 핵심 전략이 됩니다.